자, 이번에 구글이랑 포켓몬이 협업을 해서 어, 인기 투표를 했습니다. 총 육백육십만 표가 나왔고요. 탑 삼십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등 개굴닌자입니다. 십사만 표. 근데 최신작 소드실드에서 개굴닌자 볼 수 있냐고요? 없습니다. 이 등 루카리오입니다. 이 친구도 매진이 사라지면서 좀 애매해졌거든요. 메가진화 적응력이 정말 좋았는데 매진이 사라지면서 좀 애매해졌습니다. 루카리오. 그래도 이 등입니다.
최재형님 후원 사천 원 딱 들어갔네. 바다형 어젠가 포켓몬월드 챔피언십 시작했는데 혹시 바다형도 나중에 나갈 생각 있어요?
글쎄요, 뭐 저도 뭐 나중에 컨텐츠 떨어지면 뭐 그런 것도 하지 않을까요? 어, 사천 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삼 등은 따라큐입니다. 어, 짭카츄죠. 구만 구천 표. 사 등 리자몽. 뭐 리자몽은 항상 뭐 십 등 안에 들어가서. 그리고 블래키 육만 칠천 표. 육 등 님피아입니다. 칠 등 안카리아스. 자, 이 친구도 요번에 이제 어, 디엘씨 풀리면서 또 어, 합류하죠. 그리고 레쿠자. 구 위 가디안입니다. 십 등 팬텀. 근데 지금 팬텀이 많이 버러지가 된 상태예요. 지금 드래펄트 때문에 고스트 라인이 싹, 싹 다 죽었거든요. 요 드래펄트 때문에. 어, 일단 팬텀이 그래도 십 등은 했습니다. 그리고 문제야. 레알 문제야 그 자체 드래펄트입니다. 고스트 타입 원탑, 고스트 타입 대장, 드래곤 타입 대장, 포켓몬 대장. 삼 대장이죠. 십일 등입니다. 그리고 마기라스 십이 등입니다. 근데 마기라스가 왜 십이 등이지? 일단은 마기라스 십이 등입니다. 그리고 십삼 등 이상해씨. 아니, 아니, 뭐야? 아니, 어떻게 풀타입이 십삼 등을 할 수가 있어? 뭐, 뭐야 이거? 내가 지금 잘못 보고 있나? 아니, 풀타입 스타팅이 십육 등이라고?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야? 애니메이션의 힘인가? 자, 그리고 스트린더입니다. 스트린더 십사 등. 하이한 모습, 로우한 모습이죠. 성격에 따라서 이제 진화가 바뀝니다. 그리고 루기아입니다. 루기아 뭐 최근에 애니에 나왔냐? 극장판에 나와? 갑자기 뜬금없이 십오 등을 했네. 자, 그리고 킬가르도 십칠 등, 샹델라 십팔 등. 그리고 저는 제일 의외였던 게 이겁니다. 피가죽이 그동안 인기투표에서 십 등 안에 못 든 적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뭐 정확한 그 데이터는 아니지만 피가죽이 그동안 십, 십 등 안에 못 든 적이 없었거든요. 와, 어떻게 피가죽이 어떻게 십구 등을 하지? 심지어 짭카츄가 삼 등이야.
자, 그리고 이브이입니다. 이브이 이십 등. 이제는 피카츄가 짭이라고? <laughs> 이런 미친. 그럼 이제 피카츄가 따라큐 탈 쓰는 거야? 자, 그리고 렌트라입니다. 렌트라 이십일 등. 모크나이퍼 이십이 등입니다. 모크나이퍼가 좀 어, 우리 시청자분들께는 좀 멋있게 느껴졌나봐요. 뭐 우리 시청자가 아닌 사람들도 있지만. 조로아크 이십삼 등, 루가루암 이십사 등. 어, 루가루암은 의외다. 요번에 잘렸는데도 어떻게 이십사 등을 했냐? 아머카오 이십오 등입니다. 이 친구는 뭐 워낙 멋있게 잘 나와서. 아니 아니 풀타입 잠자리가 이십육 등이라고? 정확히는 이제 드래곤 땅 타입이긴 한데, 아니 이 잠자리가 어떻게 이십육 등을. 자, 그리고 삼삼들의 이십칠 등입니다. 삼삼들의 뭐 워낙에 인기 많아서. 제일 의외인 건 번치코가 이십구 등밖에 안 돼요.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그 의외로 풀타입들이 지금 굉장히 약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등. 아니 얘는 왜 삼십 등이야? 아니 징그럽게 생기지 않았어? 아니 나는 눈이먹이 이거 징그럽게 생겼는데 이거 인기 왜 이렇게 많아? 귀엽다고? 어, 나 이거 징그러운데. <laughs> 뭐 아무튼간에 어, 눈이먹이 삼십 등입니다. 자, 관동지방 살짝 볼까요? 뭐 리자몽 일 등, 팬텀 이 등 쭈루룩 있고요. 와, 뮤츠가 팔 등밖에 못한 거는 와. 뭐 관동지방에서도 뭐 이렇게 순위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니드킹 마렵다. 나 니드킹도 되게 좋아하는데 니드킹도 좀 풀렸으면 좋겠네요. 야, 이 와중에 파이어는 요 삼십 등 안에도 못 드네. 자, 성도지방 일 등 예측해봅니다. 일 등 블레이범 예상해봅니다. 아니다. 핫삼 이 세대 있나? 핫삼 일 등 예상합니다. 자, 과연 제 예측이 맞을까요? 그렇지! 아, 아까 블래키 있었지? <laughs> 아까 종합순위에 블래키가 있었잖아. <laughs> 바본가? 자, 핫삼 그래도 오 등 안에 들었습니다. 어, 스이쿤 구 등, 리아코 십 등입니다.
이경현님 후원 만원 딱 들어갔네이. 이거 데이터 오류나서 알로라 식스테일이랑 눈이먹이 데이터랑 바뀐 거임 이응 암튼 그런 거임.
아, 데이터 오류나서 알로라 식테랑 바뀐 거야? 그럴 리가 없지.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어, 경현이 만원 도네이션 고마워. 아니, 얘가 왜 십사 등이야? 칠색조는 여기서 치코리타한테 지고 앉아있네. 아유, 칠색조야. 장크 십육 등입니다. 헤라크로스 십육, 십칠 등. 토게피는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우파 있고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호연지방 일 등 한번 예측해볼까요? 호연지방 시청자분들 일 등 누구일 것 같습니까? 아까 종합 삼십 등 기억이 벌써 사라졌네. 어, 나도 번치코 같아. 근데 아까 아까 나무킹 있었잖아. 아, 레쿠자 일 등이구나. 아, 레쿠자가 있었지. 진짜 전설 포켓몬은 삼 세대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레쿠자 멋있지. 지라치 귀엽지. 와, 삼 세대 때 보만다도 있잖아. 와, 디자인 미치긴 했다. 여기 가디안도 있고요. 포켓몬 최고의 인기녀 중에 하나죠. 가이오가, 입치트, 라티오스 시리즈. 와, 진짜 삼 세대 때가 진짜 전성기였지. 근데 우리나라에 삼 세대 한글이 없잖아. 자, 이제 신호지방입니다. 신호지방 일 등 과연 누굴까요? 시청자분들 한번 예측해 보시죠. 한카리아스지. 나는 루카리오. 어, 난 루카리오 예상합니다. 역시. 야, 사 세대를 이끌어가는 원투펀치죠. 루카리오와 한카리아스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까 걘 종합순위부터 봤어. 종합순위 아까 삼십 등 보는 바람에 시청자들 다 예측하고 있어. 렌트라 삼 등, 초연몽 오 등, 초연몽만도, 팽도리만도 못한 초연몽, 다크라이시? 제일 의외였던 건 아르세우스입니다. 아르세우스가 요거밖에 못 받았다는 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의외였습니다. 기라티나 십 등. 의외로 풀타입들이 약진을 하네. 자, 하나지방은 누구 있죠? 아, 근데 딱, 자, 자꾸 아까 그 종합 삼십 등을 자꾸 기억하게 돼. 삼삼들이었나? 샹델라 일 등, 조로아크. 아, 그러네. 그러네. 샹델라랑 조로아크가 있었네. 아, 불카모스도 뭐 인기 굉장히 많죠. 그리고 사실상 풀타입 대장이 아닐까 싶은 샤로다. 풀타입 삼 대장 있잖아. 샤로다, 버섯모, 한 명 누구야? 이상의 꽃? 개인적으로 풀타입 삼 대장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트령, 어, 그렇지. 너트령도 인정이지. 너트령 인정이지. 어, 케르디오 이십육 등, 파쪼기오 이십칠 등이야. 아니, 얘가 어떻게 이십칠 등을 한 거야? 게노섹티야, 너 파쪼크한테 졌다. 아니, 지금 자, 칼로스는 개굴닌자죠. 뭐 이거는 뭐 볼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면 전체 일 등이기 때문에. 어, 개굴닌자 일 대장, 님피아 이 대장이죠. 와, 적폐 포켓몬 파이어로 육 등. 야, 이거 개굴닌자 일 등 한 거 보니까 이거 디엘씨 때 일 등 풀릴 수 있겠다. 어, 아무리 생각해도 일 세대 때, 아니 아니 디엘씨 때 개굴닌자 풀릴 수도 있겠다. 이 인기 순위 때문에. 어, 킹능성 지금 나왔다잉. 어, 후파 이십 등. 자, 알로라 일 등 누굴까요? 내 개인적인 의견은 알로라 식스테일이거든? 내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근데 아까 따라큐가 일 등 나왔잖아. 근데 내 개인적인 일 등은 알로라 식스테일이야. 자, 과연 알로라 식스테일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라오라 오 등. 메시붕. 메시붕. 모기가 여기, 여기 왜 있어? 해모기가 왜 십이 등을 한 거야? 이게 또 개인 취향이 여기서 또 드러나네요. 개인적으로 되게 별론데. 아, 알식태 있을만도 한데 없네. 알식은 일 세대로 쳐. 그래? 드래펄트 일 등. 아, 진짜 꼴도 보기 싫다 진짜. 드래펄트 일 등, 스트린더 이 등, 아머꺼 삼 등, 눈이먹이 사 등. 아니, 제일 뜬금없는 것 같아. 얘는 왜 사 등이야? 아니, 나 막말로 나만 그렇게 생각한지도 모르겠는데 저는 에이스번이 일 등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가라르? 근데 무슨 에이스번은 무슨 눈이먹이한테 지고 있어. 자시안 칠 등, 멍파치 팔 등, 창파 십일 등, 멜타나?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인기 투표 순위 봤는데요. 어, 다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